서울 수도권 지역의 사회적 이슈에 대해 알아보는 아침 반찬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반찬 주제는 사고가 끊이지 않는 제이 롯데월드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잇단 사고로 영업정지를 당했다가 지난 십이일 정식 재개장한 후 불과 사흘 만에 다시 또 현장에서 일하던 근로자가 다친 건데요. 두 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의 남자 박상병 시사평론가 그리고 최진녕 변호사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당초 그 감전사고로 알려졌다가 이제 화재 사고로 바뀌었던, 아, 얼마 전에 지난 금요일이었죠. 그 제이 롯데월드에서 이제 화상이 발생한 사고가 있었는데요. 아, 최종 결론이 이렇게 났는데 이번 사고 개요부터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 아다시피 지난 그 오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 일 분경이었다고 합니다. 그 제이 롯데월드 쇼핑몰 팔 층 공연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예.
거기에서 인부 두 명이 어, 감전사, 감전 사고를 당했다는 그런 어떤 속보가 떴었습니다. 그것이 다른 것도 아니고 지난 그 십이월 십육일 날 그 근로자 추락 사고가 있었던 바로 콘서트홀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더 그 관심이 컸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최초에는 이게 그 전기 어떤 그 감전 관련, 어, 즉 그 누선, 누선과 관련된 전기 문제가 아니었나 했는데 조금 조사를 해봤더니만 불꽃이 튀어서 임, 인근에 있던 그 인부 두 명이 다쳐서 화상을 입었다라고 밝혀졌는데요.
네. 네.
어, 아직 그 저, 사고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경찰에서 밝히고 있지 않아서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문제는 만약에 거기에 인화물질이라도 있다라고 했으면 불꽃에 있어서 더 큰 사고가 발생할 수 있었던 그런 위험성이 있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크게 놀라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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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 제이 롯데월드는 공사 착공 후부터 수년간 누수와 균열 또 화재 등 끊임없는 사고에 시달렸잖아요. 저희도 기사를 많이 봤고요.
음. 예.
근데 이 사망자만 세 명이 또 발생을 했습니다.
음.
그동안의 사건 일지 한번 정리해 주시죠.
근데 이번에 뭐 사건의 내용을 보니까 스파크는요, 공사 현장에서는 기초 중의 기초입니다.
네.
아주 기초입니다.
어.
전기 스파크는. 어, 그런 문제가 일어난다는 얘기는 여전히 좀 안전대책이 상당히 미흡하다고밖에 할 수 없는데 뭐 이거 사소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번 화상사고까지 제이 롯데월드에서 크고 작은 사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음.
정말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쯤 되면 굉장히 많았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대목인데 한번 일찍 보실까요? 이천십삼 년 유월에는 사십삼 층 외벽 구조물이 추락을 해서 한 명이 사망을 했죠.
음.
또 그해 시월에는 어, 쇠파이프가 지상에서 추락해서 행인 한 명이 맞아가지고 부상을 당했습니다.
예.
이천십사 년은 정말 사고의 한 해였습니다. 이월에는 사십사 층의 컨테이너에서 화재가 일어났고요.
네.
이 화재도 아주 초보적인 사고입니다.
네.
어, 이천십사 년 사월에는 냉각수 배관의 이 기압을 확인할 때 근로자 한 명이 예, 사망을 했고요.
예.
또 시월 이십육일에는 식당가의 통로가 바닥에 균열이 나는 사고가 났습니다.
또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에는 보니까 쇼핑몰 실내 장식의 부착물이 떨어져 가지고 직원 한 명이 부상을 당하는 일이 벌어졌죠.
네.
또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삼일에는 실내 천장 구조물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균열이 갔습니다.
네.
아, 또 이천십사 년 십일월 구일 롯데시네마 그 유명한 십사 관 스크린 좌석이 진동해서 야, 이게 무슨 일이지? 진동. 이것이 이제 결국 음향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뒤에 설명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좌석이 흔들리는 그런 사고가 있었고요.
예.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에는 수족관의 누수, 이것이 결정타가 된 거죠.
네. 예.
물이 샜습니다. 수족관에 물이 새면은 이거 수족관이 아니죠.
음.
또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에는 어, 팔 층 콘서트홀에서 추락사고가 있어서 인부 한 명이 사망을 했고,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보니까 또 출입문이 또 이탈됐어요.
예.
문이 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용객 한 명이 부상을 당하는 이천십사 년에 이렇게 아홉 번째
네.
네.
크고 작은 사건이 일어난, 어, 그런 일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혹자는 제이 롯데월드를 뭐 사고월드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도 하시는데요. 그동안 서울시하고 롯데 측에서 이곳을 그 안전점검을 제대로 하겠다라는 대책도 내놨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또 사고가 하나 또 발생을 해서 어, 많은 시민들이 또 놀랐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곳인데, 어, 이 사고 원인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그렇습니다. 지난 십이월 달에 각종 사건 사고가 일어, 일어나면서 그 특히 이제 뭐 열심히 영화를 보고 있는데 전체가 이렇게 그 공연동이 흔들려서 사람들이 대피를 하고 그 과정에서 또 그 아쿠아리움의 일부 누수도 발견되면서 영업이 잠정 중단됐다가 거의 뭐 오, 육 개월 만에 재개됐지 않습니까?
네.
어, 사실 이런 그 어떤 첨단 건물 자체가 만약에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대규모 인명사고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점에서 국민들의 어떤 우려가 상당히 큰 것 같은데요.
예.
네.
어, 워낙 그리고 또 집약되고 큰 사건, 사, 그 공, 현장, 공사 현장이다 보니까 국민의 시선이 지-, 집중되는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경부고속도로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고-, 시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그 인명 희생이 있었습니다. 추모비가 있을 만큼.
네.
그렇지만 그 많은 어떤 그 기술이 발달하면서 희생이 많이 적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스러운데요.
음.
사실 오-, 그 이른바 경제 논리에 지나치게 경도된 것이 아닌가. 그 건축, 저도 이제 그 건설 부동산 전문가로서 그,
음,
예.
어, 저희가 건설 부동산 팀을 이끌고 있는데 빨리 하고 시공 기간을 줄이고 그래야 이익이 더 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어떤 경제적으로 이-, 일을 하는 과정에서 안전이 조금은 무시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어떤 그 중요한 어떤 좋은 랜드마크를 짓는다 하더라도 거기에 너무 지나친 희생이 있으면 어떡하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경제 논리가 지나치게 앞서기 전에 사람을 우선하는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아, 아, 예.
예.
네.
건설연구 변호사 선생님 잘하실 것 같아요. 정확하게 다 짚고 계시는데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요.
<laughs>
돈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일차적인 겁니다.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그 다음에 웬만한 생략을 하고 빨리 짓다 보니까는 사고가 나는 것이죠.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관리 감독 부재. 이거는 언제나 있는 겁니다. 관리 감독.
음.
조금 문제가 있어도 아이 저거 뭐 큰 문제가 되겠어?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겁니다. 또 혹시나 큰 문제가 있으면 내가 모르게 살짝 그냥 땜질하고 넘어가고 이런 방식이 여전히 이 초대형 공사에서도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작은 사고지만 작지 않은 사고가 발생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크게 보면 두 가지.
예.
지나치게 빨리빨리 경제 논리에 경도되고 있다. 롯데 제이월드도 아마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측면이 많은 것 같고, 아니 지난해에만 크고 작은 사건이 아홉 개 있었다는 얘기는 이거는 오죽했으면 서울시가 영업 정지 조치를 내릴 정도라고 얘기하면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기다가 어, 회사 측 또는 서울시에서도 과연 이 감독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아주 사소한 앞서 이 그러니까 배관공사에서 배관공사가 이연배가 잘 직결이 안 돼가지고 터진다는 거는 이거는 용접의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네.
또 전기공사에서 스파크가 일어난다는 얘기는 이거는요, 이거는 고등학교 때부터 강조하는 기본 의식이에요.
예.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 그 옆에 만약 인화물질이 있으면은요, 이거는 정말 엄청난 불나버리는 겁니다.
네.
음.
이런 사고가 발생한다. 다른 사고도 아니고 이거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음.
이런 거 보면 여전히 안전 불감증도 하나의 몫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
네.
네.
롯데 측은 지난 십삼 일 보도자료를 통해서 제이 롯데월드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할 경우에 사고 책임자를 해당 업무에서 바로 퇴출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음.
책임자 퇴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그 한마디로 그 원 스트라이크 아웃, 뭐 삼진까지 갈 것도 없고 스트라이크 세 개 맞을 필요도 없고 사고가 한 번 나면은 해당 책임자는 그, 그 책임자에서 물러나게 한다는 그런 해서 이른바 초강수를 뜬다라고 하는데
예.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평가가 엇갈립니다.
음.
현장에 모든 것이 현장에 답이 있다라고 하는데 현장에 한번 어떤 사건 사고가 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어, 가장 그래도 현장을 잘 아는 사람을 쫓아보내버리면은 그럼 새로 오면은 또, 또, 또 어떤 현장을 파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안전사고가 날 수 있다 이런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것이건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는 예방조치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름대로 어떤 그 롯데의 어떤 성의는 돋보이지만 과연 그러한 어떤 조치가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이게요, 보통 큰 기업에서는요, 만만한 게 현장 소장입니다.
네. 아.
만만한 게요.
네.
실질적으로 현장 책임자잖아요. 마, 말이 되잖아요. 현장 책임자 나가, 현장 소장 나가, 말 되잖아요. 음. 현장 소장은 잔뜩 긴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혹시 이 자리에 만약에 퇴출된 현장 소장이 와서 말하면 아마 통곡을 하면서 얘기할 겁니다.
음.
내가 잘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구조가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 어떤 구조가 있을까요?
이거를 이를테면은 아니 이 공사는 최소한 일주일 걸리는데 이틀 만에 하라고 얘기하면은 이거는 정신이 없는 겁니다.
예.
또 A라고 하는 어떤 그 기-, 자재를 가져와야 될 텐데 B라고 하는 자재를 가져와가지고 이거 공사 하라고 하면, 하면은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등등과 관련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근본적인 것은 회사의 책임자의 문제지 현장 소장은 두 번째 문제예요.
음.
현장 소장이 잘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네.
두 번째 문제야. 방금 최진님께서 아주 말씀 잘하셨는데 현장 소장만 바꾸면은 이 현장 소장은 한 두 달 정도 있으면 그거 제일 잘합니다.
음.
그러면 제가 현장 소장 간다 칩시다. 그 제가 어떻게 합니까? 현장을. 또 한 두 달 있다가 또 사고 나요. 또 나갑니다.
음.
그다음에 이 사람이 또 와요. 이게 또 어떻게 합니까? 이게 무슨 이게 대책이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다.
네.
라는 말씀에 저도 동의합니다. 네.
악순환의 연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장 책임자보다 최종 책임자를 퇴출시켜야 된다.
어, 맞습니다. 예. 그렇죠. 회사의 책임자가 핵심이에요.
네.
회사의 책임자가. 네.
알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뭔가 이게 대책을 내놓고 있는 건데요.
네.
서울시도 이번에 그 사, 사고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롯데건설 측에 구두 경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게 또, 어, 시민들에게는 너무 이게 좀 약한 거 아니냐, 네, 안일한 대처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서울시가 사실 사고는 큰 사고는 물론 아니었습니다. 그죠?
네.
이제 스파크 현상에 가벼운 부상 두 명 화상을 입었는데 큰 사고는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렇다 그래서 구두 경고하니까 어? 서울시도 시민 편이 아니라 롯데 편 아니냐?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음. 예.
이럴 때일수록 시의, 그러니까 어, 적어도 이, 이, 이것을 책임지고 있는 서울시의 입장이 더 단호해야 됩니다. 사소한 문제지만 사소하게 보지 않아야 되거든요. 이번 사건에 대해서 원인이 뭐냐?
음.
원인이 정확하게 뭐냐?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대책을 세우느냐? 그리고 이 책임자가 어디까지 처벌을 받았느냐? 가혹하게 얘기를 해야 다음에 서울시에서는 이 작은 사건 하나만 있더라도 이렇게 앞으로 한다 정도를 보여주면은 아마 롯데 쪽에서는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도 시민들이 볼 때는 마음이 좋잖아요. 아, 서울시가 철저하게 관리를 하네. 앞으로 서울시가 오픈하면은 마음 놓고 갈 수가 있을 텐데 구두 경고를 하다 보니까 설사 서울시는 논리가 맞다고 하더라도 시민들 보면 뭔가 불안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거는 구두 경고는 적합하지 않다.
음. 네.
회사 관계자의 책임을 묻는 것이 필요하고 앞으로 이런 이런 대목이 한 번 있을 경우에는 한 달이나 아니라 일 년 정도라도 영업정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인을 보내줘야 돼요.
음.
그렇게 해야 이 사소한 문제가 오히려 더 경각심을 갖고 더 예방대책이 철저한 것이지 구두 경고로는 제가 볼 때는 좀 미흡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네, 이렇게 불신이 아직까지도 많이 쌓여 있는데요.
음.
서울시가 이렇게 사고가 잦은 제이 롯데월드에 대해서 영업 재개와 또 공영장 공사 재개를 또 허락한 이유가 있긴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근데 모든 것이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잘 알게 된다고 하면은 그것에 대한 두려움도 좀 거칠 건데요. 사실 이번 그 뭐 거의 뭐 오, 육 개월 정말 조-, 잘 지어놓고 가까이 가기도 사실 두려운 사람 마음을 가졌었는데 이번에 보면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서 재개장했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지난 오월 달에 행락철을 맞아서 가고 있는데요.
네.
어, 나름대로 서울시에서 어떤 했던 그, 그 재개를 했, 허락했던 것은 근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지난번 그 계속 롯데 측이 사고 발생하고 논란이 있을 때마다 음. 나름대로의 어떤 대책도 하고 그거에 대한 공개 사고도 해왔는데요. 실질적으로 어떤 재발 방지 대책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 삼 중에 어떤 그런 그, 어, 추락 안전장치 같은 것들을 추가적으로 했고 또 나름대로 어떤 통합 방재실 같은 것도 해서 이른바 재난 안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지난번 문제가 됐던 십이월 달에 문제가 됐던 식당가하고 아쿠아리움의 누수 문제라든가 아니면 진동 문제도 전문가들을 통해서 나름대로 원인을 찾았기 때문에 그 원인에 따르는 어떤 안전도 또한 확보를 했다 이런 얘기가 있고, 어, 실제로 지난번 이, 그 십이월 이십칠일에 그 추락 사고와 관련해서, 어, 회사가 그 유족들한테 대해서도 그 사과를 하고 대국민 어떤 사과 담화도 발, 발표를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본인들로서는 <clears throat> 안전하다라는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룹 총수라고 할 수 있는 그, 어, 신격호 롯데그룹 총괄 회장하고 신동빈 롯데 회장 집무실을 롯데월드타워로 이전하는 초강수로 떴는데 결국
네.
네.
제가 사는 곳이기 때문에 안전합니다라는 것을 어떤 국민들에게 안심시키기 위한 어떤 나름대로의 조치, 어떤 제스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제스처도 좋지만 본질적으로 어떤 안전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노력이 본질적으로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예방보다 지금 사후 대처 쪽으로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일단은 그렇게 일- 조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롯데에서는 안전합니다라는 거를 조금 더 강조하고 있는 것 같고, 서울시에서도 이 재개장을 허락하는 데 있어서는 서울시의 입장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시나요?
서울시는요, 서울 시민들 특히 이 속에 전 재산을 다 투입을 해서 돈 좀 벌겠다고, 어, 또 좀 살겠다고 했던 상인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입주업점들 이거 무시 못 하거든요.
음.
어, 저도 그런 경우를 주변에 봤습니다만은 돈이 적은 돈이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한 오 개월, 육 개월 영업정지하면은 이 망합니다.
음.
사람들 그 돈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고 애들 공부시켜야 되거든요. 정말 이건 절박한 문제입니다. 저는 이것도 민생이라고 봅니다.
예.
서울시가 이들의 요구를 외면하고, 아, 여기는 안전이 확실하게 담보되지 않을 때까지 우리는 문 닫게 할 거야. 그건 진짜 저는 행정 편의주의라 봐요. 그래서 이번에 이 상인들의 입장도 고려한 것은 옳다고 봅니다.
음.
왜?
예.
그, 그분들도 서울 시민들입니다. 이제 문제를 끝까지 옳은데, 그러면은 이 상인들의 입장만 고려하면 되는 거냐? 시민들은 이 답을 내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인들은 이러이러한 어려움 때문에 오픈을 했다고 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시민들의 안전을 대책할 수 있는, 어, 나름대로의 사전 예방 조치라든지 또는 후속 대책까지 같이 맞물렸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두 경고로 끝났단 말이죠.
음. 음.
좀 이런 데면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어, 상인들의 입장을 고려하는 서울시 입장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음.
제가 아마, 아마 서울시장이라고 하더라도 그 상인들이 와가지고 호소를 하고 오 개월 동안 또 이, 뭐 롯데 측에서도 나름대로 충분히 대처를 했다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돼라고 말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예. 음. 예.
어, 아마 그런 서울시에 그런 고민이 있었다고 봅니다.
네.
네, 이 시민단체들은 그런데도 아직도 이 롯데월드 재개장이 시기상조라는 지적을 하고 있죠.
음.
특히 제이 롯데월드 공사로 인해서 석촌호수 수위가 낮아지고 있다는 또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그 사실 그 인터넷에 보면 각종 괴담들이 많습니다. 아, 과-, 과연 그 특히 이제 석촌호수 수위가 낮아지고 계속 그 한강물을 갖다 넣어야 되는 그 원인이 무엇이냐를 두고도 지금 보면은 구호선 인근의 어떤 지하철 공사 때문에 그렇다.
예.
또 혹-, 혹자는 지금 이 그 제이 롯데월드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서 아직까지 명확한 결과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국민들이 조금 더 불안해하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무작정 모든 것이 어떤 그 두려움 속에서 불안감 속에서 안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 사건, 이, 이 현장이 벌써 이천십이 년에 시작되는데 시작할 때부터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단 그것이 허가가 됐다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제도권 내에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음.
사실 서울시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책임 있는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무작정 어떤 그 서울시, 그 서울 어떤 그 시민단체의 눈치만 보, 볼 것도 아니고 정말 전문가들의 냉철한 어떤 판단이라고 하면은 그와 같은 것을 존중을 하고 그와 같은 결과가 어떤 안전성이 담보된다라고 하면은 그에 따르는 어, 사용 허가는 해주되 대신에 그와 같은 것에 나중에 어떤 잘못이 발생했다고 하면
네.
음.
그 전문가 집단의 책임을 묻는 식으로 해서 이와 같은 시스템 속에서 이와 같은 업무를 하는 게 필요하고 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제 개인적인 정말 그 소신으로서는 어, 이미 아마 그 나름 그 전문가들을 회의를 통해서 안전성이 확보됐다는 것은 오월 달이 아니고 그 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하면은 오히려 그 전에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어떤 소신 있는 행정을 주, 그 국민들과 시민들은 좀 보고 싶다.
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아, 지금까지는 제이 롯데월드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짚어봤는데요. 여기가 이제 교통 문제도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거기 가서 주차해 보셨습니까?
주차는 너무 비싸서 갈 생각을 못하죠.
아, 저도 그거 몰랐습니다.
네.
안 가봐서 몰랐는데 자료를 보니까요. 이제 일단 롯데는 재개장 했으니까 한숨은 돌렸습니다만 간단한 문제가 아니네요.
예.
보니까 사전 주차 예약 제도를 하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주차가 십 분당 천 원이에요.
네네. 예약 안 해놓고 가면은 주차를 하고 싶어도 주차도 허락 안 해줍니다.
십, 예.
예, 예.
아, 십 분당 천 원. 또 쇼핑을 해야 영수증이 있으면 보통 한 뭐 한 시간, 두 시간 무료잖아요.
네.
이것도 없네요.
네네.
허허, 그것도 없고요. 또 어, 서울시가 교통 개선책 일환으로 어, 롯데월드몰 개장 당시에 전제 조건으로 내세운 어, 제도였습니다만, 그러나 오히려 주변에 사는 어, 아파트 주민들이 엄청나게 이 교통에 대해서 어,
피해를 보고 있죠. 예.
그렇죠.
피해를 보고 있다는 그런 지금 역효과도 나오고 있고요.
예.
어, 또 입점 업체들도 너무 이렇게 또 비싸지면은 누가 이게 오겠느냐 이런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주차 문제는 주변의 아파트 주민들과 또는 입점 업체들 또 일반 그 쇼핑 고객들 삼자가 맞물리고 있는 대책을 찾기가 글쎄요.
음. 음.
어, 물도 어, 낮아지고 어, 또 밑에는 구멍이 생기고 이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음, 주차 구역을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영원히 아마 풀기가 쉽지는 않은 문제인 것
음.
그렇기
같은데요.
예.
때문에 그 저도 이제 한 번씩 그 실제로 그 영화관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시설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래서 차를 가지고 가지 말고 지하철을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이 나름대로의 답이 아닌가 싶기 때문에 결국 서울시 같은 경우에도 서울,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어, 근처에 있는 교, 그 대중교통 같은 것들을 최대한 어떤 확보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어떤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건, 대, 그건 대책이 아니죠. 음.
네. 박상병 평론가께서는 어떤 뭐 대책 같은 걸 생각하고 계신가요?
글쎄요. 앞서 제가 영구히 대책이 쉽지 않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여기는 워낙 밀집된 지역 아닙니까?
예. 음.
여기서 어떻게 대책을 내세우나요?
음.
저, 예, 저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이거를, 그러니까 뭐, 오히려 대, 대중교통, 그건 뭐 정답이긴 합니다만, 또 대중교통은 정확한 대책은 아니거든요.
대책 자체가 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예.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내세울지는 박원순 시장이 좀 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가, 그렇죠.
시장님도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초 초고층 빌딩에다가 주민도 꽉 차 있는 데다 또 교통 요지입니다.
예.
거기가. 여기다 좀 원활하게 교통할 수 있는 대책이 뭘까?
네.
연구 과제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사고가 제이 롯데월드에서 계속 발생하면서 시민들의 불안감 표출이 되고 있는데요.
네.
어, 앞으로 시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있을지 최진녕 변호사께서 먼저 얘기해 주시죠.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우리나라가 그 작년 그 세월호 사건을 겪으면서 안전에 대한 어떤 경각심이나 그런 감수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예전 수준의 어떤 안전 감각밖에 없다 보니까 국민의 요청과 기업인의 생각이 이만큼 차이가 나는 것이죠.
네.
결국 그와 같이 국민의 안전 수준이 낮아질 거라 생각할 것이 아니고 기업인들이 안전 수준을 높이려고 하는 어떤 의지와 어떤 비용을 일정 부분 써서라도 그런 국민들의 안전을 불식, 안전 불안감을 불식시키는 그런 조치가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이 건물이 백이십삼 층입니다.
예.
완성이 되면은 세계 육 위의 어떤 그 랜드마크가 된다고 하는데요. 높이만 세계 육 위가 될 것이 아니고 안전도도 세계 top 오 안에 들 수 있도록 어떤 그 어떤 그 롯데 측과
음.
음.
어떤 건설사 측의 어떤 노력을 좀 기대해 봅니다.
음.
예.
우리가 흔히 이제 이십일 세기의 사회 여러 가지 현상 중에서 자연재해를 빼고서는 흔히 말해서 위험사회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곳곳에 우리가 과학기술이 그만큼 발전한 만큼 곳곳에 우리가 감지할 수 없는 위험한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정부의 역할이 이십 세기만 하더라도 무슨 복지라든지 또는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정부의 역할이에요. 위험 사회 속에서의 정부의 역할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음.
더더욱이 이 지방자치단체는 최첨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 롯데월드 같은 경우에 분명히 위험한 시설은 맞는 것 같아요. 고, 고층 그 자체가 위험한 겁니다. 이럴 때 롯데나 뭐 롯데물산 쪽의 얘기를 보다는 시민들이 아, 그쪽 얘기를 몰라도 서울시의 얘기라면 믿어 정도 되면은 굉장한 성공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가장 지향해야 할 정부의 바람직한 모습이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롯데물산에서 뭐 안전합니다, 시민 여러분 많이 오십시오가 아니라 서울시에서 아, 시민 여러분 영화관은 확실히 괜찮습니다.
음.
말 정도 돋고 시민들이 달려갈 수 있을 정도만큼의 서울시가 모범을 보여라 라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대부분의 사고는 인재가 많죠. 그만큼 우리가 예방하고 어떻게 지켜낼 수 있느냐에 따라서 사고가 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오늘 화요일 아침 반찬, 예, 제이 롯데월드의 사고, 사건 사고 예, 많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